한국에서 수질이 가장 좋은 곳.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맑고 깨끗한 물이 많은 것이 자랑이죠. 그중 더 수질이 좋은 지역 바로 알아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째, 강원도 양양 남대천은 설악산 맑은 물이 흘러와 물의 영양분이 풍부하며 수질이 매우 뛰어나요. 둘째, 제주 용천수는 화산 암반수로 불필요한 불순물이 적고 미네랄이 풍부하며 매우 깨끗합니다. 셋째, 경북 봉화 청량산 깃바천은 수원의 오염원이 없어 물의 영양분이 풍부하며 물이 매우 맑아요. 넷째, 강원도 평창 오대산 계곡물은 오염이 거의 없는 증류수 수준의 깨끗한 물입니다. 다섯째, 전남 구례 지리산 피아골은 토양이 자연 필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연 정화된 청정수가 넘쳐 흘러요. 여섯째, 충북 단양 소백산 계곡수는 주변에 오염원이 없으며 영양분이 풍부한 물이 많은 청정 지역입니다. 일곱째, 경남 함양 백운산 물은 화강 암층을 통과하며 불순물이 모두 제거된 매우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죠. 여덟째, 강원도 인제 백담 계곡 물은 수질 오염도가 거의 없으며 영양분과 미네랄이 매우 풍부한 수질입니다. 아홉째, 충북 괴산 선유동 계곡수는 자연 그대로의 물이 흐르는 최고의 청정수예요. 열째, 경북 울진 불영계곡 물은 원시림이 잘 보존되어 물의 영양분이 매우 많고 물맛과 수질이 정말 좋습니다.